우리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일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오 절에서 팔 절, 십일 장 오 절에서 팔 절은 제가 가는 성경으로 오백팔십이 페이지, 오백팔십일 페이지네요. 십일 장 오 절에서 팔 절. 자, 찾았으면 아멘 합시다. 오늘 네 절이니까 같이 볼게요. 시작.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삼분의 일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삼분의 일은 수루문에 있고 삼분의 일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하니. 아멘. 앉아주십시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이 새벽에 다시 만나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옆 사람 바라보면서 축복합시다. 행복하세요. 어, 성령 충만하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어, 주님은 나의 왕이 되십니다. 어, 네, 왕이 되셔야 돼요. 우리 어제 새벽에 나눴죠. 어, 이, 한때는 아달랴를 섬겼던 오백 명의 군 호위대와 백부장들이었지만, 어, 요시야, 어, 요아스, 요아스 왕자를 보고서 하나님께서 이 왕자를 살아있게 하신 걸 보면 다윗의 왕위를 견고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이루고 계시다. 하나님의 뜻이 요아스 왕자에게 있다고 딱 그걸 드러내, 여호야다가 드러내죠. 그 여호야다, 여호야다 하는데 여호야다는 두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여호와와 야다으가 합쳐진 건데 여호와는 아시죠? 여호와, 야다으가 중요한데 알다라는 겁니다. 알다. 그러므로 여호야다는 여호와께서 아신다라는 뜻입니다. 어, 제사장 여호야다가 이제 그 요아스 왕자를 딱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 여, 요아스 왕자에게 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동을 주시고 때가 되어 이제 저 아합 왕의 딸 음, 아달랴를 물리칠 때가 왔다고 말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들의 왕은 백부장과 그 호위대 오백 명의 주인은 더 이상 아달랴가 아니라 이제 요아스를 왕, 요아스를 왕으로 모시는 일에 하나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오 절에서 팔 절 사이 말씀을 보시면 여호야다가 그 다섯 명의 백부장들 그리고 오백 명이 되는 호위병들에게 이제 때가 됐다. 이 아달랴를 물리치고 다윗의 후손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이 혁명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설명하는 겁니다. 오 절에서 팔 절에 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여호야다가 백부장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디데이는 안식일이다. 혁명의 날짜는 안식일이다. 딱 그래요. 여러분, 왜 여호야다가 안식일을 거사 날짜로 잡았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그 성경에는 설명해 주지 않지만 이 당시에 그 왕궁을 지키는 호위병들은 우리 어제 새벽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부장이 다섯 명이 왔다 그랬죠. 이 다섯 부대가 있는데 이 평일에는 그 중에 다섯 부대 중에 두 부대가 왕궁으로 들어갑니다. 두 개 호위대가 왕궁으로 들어가서 왕궁을 지키고 나머지 세 개 부대는 쉬어요. 평일에는. 두 개 부대는 들어가고 세 개 부대는 쉬는데 단 안식일은 예외입니다. 안식일에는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안식일에는 예외적으로 두 개 부대가 아니라 세 개 부대가 들어가요. 세 개 부대가 들어가서 그 중에 두 개 부대는 왕궁을 지키고 한 개 부대는 성전을 지켰다고 합니다. 이해되십니까? 어, 안식일에는 세 개 부대가 들어가는데 두 개 부대는 왕궁을 지키고 한 개 부대는 성전을 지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호야다는요, 안식일을 아달랴를 물리치고 요아스를 왕위로 올리는 이 혁명의 날짜로 잡으면서 오늘 육, 오 절 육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해요. 그 세 개 부대 중에 한, 하나는 왕궁을 지키고 또 하나는 수루문을 지키고 또 한 부대는 호위대 문, 뒤에 있는 문을 지켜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세 개 부대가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세 개 부대가 들어갔을 때 한 부대는 왕궁을 지키고 한 부대는 수루라고 이름하는 문을 지키고 또 한 부대는 호위대 뒤에 있는 문을 지켜라. 왜 수루문과 왜 호위대 문을 지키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이 문, 문 사이에 왕궁으로 가는 길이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아달랴를 물리치고 요아스를 왕으로 올릴 텐데 그 요아스가 왕궁으로 가기까지 방해가 없도록 너희들이 지키라는 거예요. 그 길가를 다 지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어떤 대적이 혹시나 아달랴가 이걸 눈치채고 요아스를 치지 못하도록 미리 그 길목을 너희가 지키고 있어라 라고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또 칠 절에서 팔 절 보니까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시위할지니라 하니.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안식일에는 세 개 부대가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두 개 부대는 쉬겠죠. 쉬어야 되는데 여호야다는 쉬지 말라는 거예요. 이 안식일에 쉬는 이 두 개 부대에게도 특별한 하나의 임무를 맡겨주는데 뭐 하라는 겁니까? 칠 절 팔 절 보니까 너희 두 개 부대는 지금 저 성전에 숨어있는 요아스 왕자를 지켜라 하는 겁니다. 이제 겨우 유일하게 남아있는 다윗 왕의 후손 요아스 왕자가 숨어있는 그 성전을 튼튼하게 지켜라. 또 팔 절에 보면 왕을 호위하라 그래요. 칠 절에도 보면 왕이라 그래요. 왕을 호위하라, 왕을 지켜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자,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 당시에 유다의 왕이 누굽니까? 아달랴입니다. 실제로 유다를 다스리고 있는 왕은 아달랴예요. 그런데 여호야다는 이미 요아스 왕자를 왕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 여호야다의 마음속에는 아달랴가 왕이 아니에요. 왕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일을 하라고 감동을 주시고 지난 칠 년 동안 준비하게 하셨으니 반드시 이 아달랴를 물리치고 다시 다윗의 후손을 왕으로 세우는 이 일을 반드시 성공하게 하실 것이다. 이 확신해 가지고 왕이라고 미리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교회에 다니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여호야다와 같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나에게 기도하게 하셨으니 나는 응답 받은 줄 믿습니다. 혹시나 질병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나를 치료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놓고 우리 형제들의 구원을 놓고 우리 예물을 드리고 있는 우리 권사님과 집사님 축복합니다. 이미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이 성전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축복해요. 왕은 그대로예요. 아달랴는 그대로 있는데 여호야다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심을 믿고 왕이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너희는 요아스 왕이 왕궁에 올라가서 기름 부음 받아서 왕으로 즉위할 그 순간까지 왕을 지켜라. 너희는 그 왕을 사방으로 둘러서 지키되 누구든지 왕을 치려는 자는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 요아스 왕자를 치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죽여라. 자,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여호야다는 어떤 사람이에요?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제사장이고 이 백부장들은 그야말로 호위병들이기 때문에 군인 중에 용맹스러운 군, 그 요즘으로 치면 군대 되게 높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목사님이 별 달고 있는 군인들한테 명령하는 꼴입니다. 지금 목사님이 군인을 잘 알아요? <laughs> 별단 사람들이 더 잘 알아요. 아는 걸 보면 목사님보다는 그래도 이 군인들이 더 잘 알 텐데, 지금 이 군인들, 이 백부장들은 그리고 이 호위병들은 여호야다의 명령에 따라 한치 오차도 없이 순종하고 있음을 봅니다. 너희 한 대는 들어가서 왕궁을 지키고 한 분대는 수로문을 지키고 한 분대는 호위대 문 뒤를 문을 지켜라. 왕이 가, 가시는 길을 잘 확보하고 있어라. 그리고 너희는 쉬지 말고 너희 두 개 부대는 요아스 왕이 숨어있는 그 성전을 지키되 똘똘 둘러서 왕을 지켜라. 자, 여러분 잘 봅시다. 누구는 왕궁을 지키고요. 누구는 문을 지키고 있고, 누구는 성전에 숨어있는 일곱 쌍짜리 왕자를 지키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백부장들과 이 호위하는 군사들은요, 이 악한 왕, 아합 왕의 딸이었던 다윗 왕의 모든 자손들을 몰살시켰던 이 아달랴를 몰아내고 하나님의 약속에 합당한 왕자 요아스를 세우는 일에 각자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고 있어요. 각자 자리에서. 자, 겉으로 보면 이 모든 혁명의 사건에서 가장 튀는 사람은 누굴까요? 여호야다겠죠, 사실은. 여호야다가 제일 튀어요. 여호야다가 제일 중요한 일을 하는 것 같고, 백부장이 그 다음이고, 그 밑에 호위병들이 그 아래고, 그렇게 보이는데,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행한다 이 관점에서 보면 이 모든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달랴를 물리치시고 다시 다윗의 왕위를 세워가시는 이 일을 행함에 있어서 여호야다도 백부장도 그냥 일개 군인도 다 똑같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데 필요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번에 수련회를 다녀오면서 저는 참 우리 교회 성도분들이 참 보기 아름다웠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감탄하신 것처럼 저도 우리 성도분들 보면서 감탄을 했어요. 아름다웠습니다. 정말 존경스러워, 존경스러워. 처음에 우리 강화도 그 수련원에 도착했을 때 우리 짐 실은 막 탁 차가 도착했을 때 누구 하나 망설이지 않고 함께 막 짐을 나르고 또 공동체 게임할 때 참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 양처럼 생긴 그거 해가지고 야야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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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더 낮춰 더 낮춰 하면서 이렇게 하나 되어서 막 게임을 하는 모습 보면서 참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제가 또 이번에 부족하지만 찬양을 맡아서 하는데 찬양할 때 이번엔 유난히 참 감동이 됐던 게 평소에는 제가 너무 잊었던 것 같아요. 우리 키보드 치시는 우리 권희수 집사님이나 우리 드럼 쳐주시는 우리 장성민 안수 집사님 참 드럼도 열심히 쳐주시고요. 우리 권희수 집사님 몸이 좀 힘든 가운데서도 거기까지 와서 참 열심히 키보드 쳐주시고 또 우리 성도분들이 교회랑은 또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얼마나 열심히 뜨겁게 찬양을 해주시는지 정말 감격스럽고 막 너무나 마음이 뜨거워서 눈물이 나올 뻔했습니다. 누구 하나도 빠짐없이 임마누엘 교회라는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각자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자리에서 묵묵하게 충성하시는구나 생각하니까 참 보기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런 생각을 하면서 동시에 한편 마음으로 제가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제가 솔직한 마음으로 요즘에 저 스스로 생각하면서 요즘 내가 참 쓸모없는 인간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지금 제 나이대를 살아가는 저와 함께 신학교를 다녔던 동기들 소문을 들어보면 어떤 친구는 제 후배인데도 어떤 미국의 큰 교회의 담임으로 청빙되어 갔다고 하고, 어떤 친구는 큰 유명한 찬양팀의 리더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찬양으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어디 선교지에 가서 큰 부흥을 나타냈다고 하고 막 그런 소문들이 들려요. 그 친구들이 부럽다는 게 아니고요. 그런 사역을 하는 걸 딱 들으면 난 너무 뒤처진 게 아닐까 생각이 솔직히 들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하는 사역들과 그런 일들을 보면서 나는 좀 많이 뒤처지고 너무 보잘것없는 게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요, 이 임마누엘 교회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 귀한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돕는 귀한 사역을 하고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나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다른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죠? 목소리는 아 하지만 정말 항상 제가 찬양할 때마다 마음에 기도하는 거, 서태조 목사님 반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구하지만 저에게는 그 달란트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 목소리 그냥 해라. 그러신 것 같아요. 좋은 목소리 주시지 않았지만 찬양도 하고 있네요. 제가 여기 임마누엘 교회에서 찬양 리더를 하고 있어요. 무려 사 년을. 못했으면 잘렸겠죠. 그런데 사 년을 찬양 리더하고 있는 거 보면 이것도 하나님께 제게 맡겨주신 귀한 달란트다 생각해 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도 임마누엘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 보셨습니까? 다 보셨죠? 조구새끼, 조구새끼 누군지 아시죠? <laughs> 조구새끼. 일부에 나왔던 애순이 엄마를 연기했던 염혜란 배우님이, 여러분 지금은 이 염혜란 배우하면 누구나 인정하는 연기력 뛰어난 배우라고 다 인정을 하지만 이분이 처음에 데뷔할 때 영화가 뭔가 했더니요, 봉준호 감독의 영화 살인의 추억의 단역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게 첫 데뷔작이었대요. 나중에 찾아보세요. 언제 나오나. 정말로 지나가는 장면에 잠깐 나오는 단역이었대요. 오죽하면 이 단역을 맡아서 영화 촬영장에 갔는데 영화 스텝이 이 염혜란 배우를 보고 어 민간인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laughs> 민간인은 여기서 구경하시는 거예요. 어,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그랬대요. 저, 죄송한데 저도 영화 출연하는 배우인데요. 그랬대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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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올라가시죠 하고 현장으로 탁 올라갔는데 봉준호 감독님이 탁 염혜란 배우를 보자마자 아, 염혜란 배우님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딱 해줬다는 거예요. 누구는 일반인으로 봤는데 이 감독은 보자마자 배우님 어서 오세요. 딱 마음에 막 감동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각자 살아가는 삶의 자리와 형편은 달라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평범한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지난번 수련회 때 찬양했던 것처럼 우린 하나님 안에서 서로 이어져 가고 있고 주와, 주가 거하실 성전으로 우리는 지금 계속 지어져 가고 있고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서 우리는 주의 뜻을 이뤄가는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주님이 나를 기억하신다. 오늘 나의 삶은 그냥 평범한 일상이 아니라 주님의 일을 이뤄가는 삶이다 라는 걸 믿으시고, 오늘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 수 있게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해 볼까요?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누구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여러분, 여호야다도 백부장도 호위병들도 왕궁을 지키고 문을 지키고 심지어 성전에서 일곱 살짜리 어린아이를 지키는 이 한 사람까지 의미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고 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있었다. 여러분이 사실에 여러분, 여러분도 위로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나의 삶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삶이다. 여러분의 삶에서 무슨 일을 하고 어디에 있든지 나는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도구요 축복의 역사를 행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일을 이룬, 이루는 도구로 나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주님이 내 이름을 기억하시니 나는 그 주님을 품 안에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그렇게 간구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음.
오늘 여호야다가 했던 말을 기억합시다. 우리 오 절에서 뭐라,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다. 음. 군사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그냥 여호야다의 명령 따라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 하루 주님의 일을 이루는 도구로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나는 하나님의 비전을 이뤄가는 도구임을 믿습니다. 감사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겸손히 두 손을 드시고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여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무엇을 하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주여는 부르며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호위대와 백부장들 오백 명의 군사들은 여호야다의 명령에 따라서 안식일의 명령에 따라서 있는 자리에서 충성을 다했음을 우린 보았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은 왕궁을 지키고 어떤 사람은 문을 지키며 어떤 사람은 일곱 살짜리 어린 왕자를 지키는 일을 감당했지만 이 모든 일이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도구로 쓰임 받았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서 우리는 지어져 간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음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기억하고 계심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원망과 불평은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성실하게 살아가는 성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